칠월 이십일일 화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 살면서 무엇이 가장 두려운가요? 그것이 하나님보다 과연 더 강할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살면서 우리가 두려워하는 게 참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단어 연구입니다. 첫 번째 단어는 전략이에요. 전쟁을 이끌어가는 방법이나 계획. 우리 친구들 게임을 할 때도 전략이 필요한 거 알죠? 두 번째 단어는 올가미예요. 다른 사람이 걸려들도록 만든 장치예요. 여기 사람이라고 했는데 보통은 동물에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바로 밑에 단어 덫인데 짐승을 깨어 잡는 도구예요. 이거 두 개 다 사진을 준비했어요. 친구들 이해를 도, 돕기 위한 사진 참고해 주시기 바래요. 네 번째 단어는 반역입니다. 통치자에게 권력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을 반역이라고 하죠. 반역. 다섯 번째 단어는 피난처입니다. 재난을 피해 지내는 곳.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라고 많이 이야기합니다. 이런 찬양도 많이 있어요. 피난처. 단어 연구 마칩니다. 말씀 읽기입니다. 오늘은 육십사 쪽 이사야 팔 장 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너희 모든 민족들아 힘을 합쳐보아라. 그러나 너희는 망하고 말 것이다. 너희 멀리 떨어진 나라들아 잘 듣고 싸울 준비를 하여라. 너희는 망할 것이다. 싸울 준비를 한다 해도 너희는 망할 것이다. 너희는 전략을 세워 보아라. 그러나 실패할 것이다. 계획을 말해 보아라. 그러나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내 손을 굳게 잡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 백성의 길을 따르, 따라가지 마라. 너희는 이 백성이 말하는 반역에 끼어들지 마라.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도 마라. 너희는 오직 만군의 여호와 주님만을 거룩하다고 하여라. 주님만이 너희가 두려워하며 떨어야 할 분이시다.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피난처가 되시지만 이스라엘과 유다에게는 거치는 돌과 걸려 넘어질 바위가 되시며 예루살렘 백성에게는 함정과 올가미가 되신다. 많은 사람이 이 바위에 걸려 넘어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이며 덫에 걸린 채로 사로잡힐 것이다. 아멘.
읽고 발견해옵니다. 첫 번째 읽기입니다. 내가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천천히 읽어보세요. 두 번째 읽기입니다. 마라에 동그라미 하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행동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십일, 십이 절에 나오죠. 이 백성의 길을 따라가지 마라. 이 백성이 말하는 반역에 끼어들지 마라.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도 마라 라고 합니다. 이 번입니다. 하여라에 네모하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행동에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십삼 절입니다. 너희는 오직 만군의 여호와 주님만을 거룩하다고 하여라. 주님만이 너희가 두려워하며 떨어야 할 분이시다. 세 번째 읽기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하지 말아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이 백성의 길을 따르지 말고, 이 백성이 말하는 반역에 끼어들지 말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도 마라. 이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사람들을 두려워했던 이스라엘처럼 하지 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단어입니다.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인가요? 너희는 오직 만군의 여호와 주님만을 거룩하다고 하여라. 주님만이 너희가 두려워하며 떨어야 할 분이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방 나라를 두려워해야 해서는 안 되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아무리 많은 나라와 민족이 힘을 모아 전쟁을 준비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돌보시는 나라를 이길 수 없어요. 그런데도 유다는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힘센 주변 나라들을 겁냈어요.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힘을 모으자 무서워했고 아시리아 앞에서 벌벌 떨었어요. 유다는 적이 두려워서 자기가 해결 방법을 찾으려고 애썼어요. 하나님만 두려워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다는 것을 믿지 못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어려울 때 피난처가 되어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걸림돌이 되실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우리 가장 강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이방 나라들보다 약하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은 눈에 보이는 이방 나라들이 세 보여서 하나님을 아, 버리고 말았어요. 그 결과 하나님의 형벌을 받게 되지요. 하나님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피난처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더 강하시다는 것을 믿음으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가장 강하고 능하신 주님께서 우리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들을 믿음으로 이겨내야 합니다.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우리 친구들의 말로 적어봅니다. 하나님보다 두려워하는 것들이 있다면 기도합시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분은 오직 하나님 뿐입니다. 여러분, 가장 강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 사실이 우리 친구들에게 참된 위로가 되고 참된 복임을 인정하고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